ミーアキャットはアフリカ大陸のサバンナなどに生息する体長がさんじゅっセンチほどの動物で、日光浴や見張りをするためににほんの足で背伸びをするように立つ姿が特徴です。長崎県佐世保市の動植物園森キララでは、寒い気候が苦手なミーアキャットが冬を快適に過ごせるように、毎年飼育場の一角にヒーターで温めた土鍋、ミーアキャット鍋を用意しています。日光が当たらなくなる午後さんじ頃になると、屋外で飼育されているさんびきが順番に鍋の中に入って毛づくろいをしたり立ち上がったりしたほか、にひきが一緒に鍋に入る姿も見られました。飼育を担当する吉田光さんは、寒くなると鍋の中に入る様子が見られるので、ミーアキャット鍋の写真を撮ったり、季節を感じたりして楽しんでほしいですと話していました。このミーアキャット鍋は来年にがつ頃まで設置される予定だということです。미어캣은 아프리카 대륙의 사바나 등에 서식하는 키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동물로 일광욕이나 주변을 경계하기 위해 두 발로 발돋움을 하듯이 선 모습이 특징입니다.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에 소재한 동식물원 모리키라라에서는 추운 날씨에 약한 미어캣이 겨울을 쾌적하게 보낼 수 있도록 매년 사육장 한 곳에 히터로 데운 냄비, 미어캣 냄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들지 않는 오후 세 시경이 되면 야외에서 사육 중이던 세 마리가 차례대로 냄비 속으로 들어가 그루밍을 하거나 일어서며 때때로 두 마리가 함께 냄비 속으로 들어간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사육을 담당하는 요시다 고씨는 추워지면 냄비 속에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으므로 미어캣 냄비에 사진을 찍거나 계절감을 느끼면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미어캣 냄비는 내년 이월경까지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알아두면 쓸모있는 일본어와 함께 알찬 한 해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텍스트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새해 첫 클립이라 조금 가벼운 주제로 정해봤습니다. 우선 미하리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주변을 살피며 경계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하리오스루라고 하면 경계하다, 망을 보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미하리방이라고 하면 지키는 사람, 즉 파수꾼, 당번이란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리방이라는 표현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주변을 살피면서 번을 서는 사람을 말합니다. 언론계에서 이 하리방은 주로 특정 정치인을 따라다니면서 취재하는 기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총리의 동정을 살피는 기자를 소리방 기자, 약칭으로 소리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나베라는 냄비가 나왔는데요. 번역본에는 그냥 냄비라고 번역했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흙이나 점토로 만든 뚝배기류의 냄비를 말합니다. 다음으로 단어 뉘앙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다룰 단어는 스가타 그리고 요스에 대해서입니다. 이 두 단어를 우리말로 번역하면 두 가지 다 모습이라고 바꿀 수 있겠는데요. 간단히 말씀드려서 이 스가타는 일정한 형태가 있는 것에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럼 예문을 들어보겠습니다. 彼の和服姿はとても美しい. 그가 일본 전통복을 입은 모습은 매우 아름답다. 明治神宮では間隔を保って参拝する人の姿が見られた. 메이지 신궁에서는 간격을 두고 참배하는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반면에 요스 같은 경우는 주로 상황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와카나이시노 텐보 코엔から見た初日の出の様子です. 와카나이시의 전망공원에서 본 새해 일출 모습입니다. 当時の部屋の様子や食事の献立をレプリカで再現した. 당시 방의 모습과 식사 메뉴를 복제품으로 재현했다. 이처럼 어떤 상황이나 분위기의 모습을 나타낼 때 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센트 규칙입니다. 이번에는 나니나니코, 한자 빛 광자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나니나니코 앞에 한자가 한 글자만 올 경우에는 대체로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니꼬, 일광, 강꼬, 관광, 갸꼬, 역광, 케코, 형광, 겟꼬, 월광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럼 새해 첫 클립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